윙 모기로 변신! 피를 먹어보자고! 아, 죽었다! 튜브 탄 모기, 종이 비행기 탄 모기, 여러가지 모기로 변신해서 공격해볼까? 우와, 재밌겠다! 출발! 우선 요 모기 수를 많이 많이 늘려야 깰 수 있는 게임이라고! 오, 좋아 좋아! 모기요 가자! 와, 10개로 늘어났고. 오, 점점 더 큰 숫자를 만들어야 돼. 어서 가자! 마지막 곱하기 3으로. 와, 모기양 엄청 늘렸다. 우와, 174마리 모기 공격이다. 와, 이게 뭐야? 말라버렸어. 와, 모기로 변하기 재밌다 재밌어. 다시 한번 가보자. 좋아. 그럼 2마리로 늘린 후에 출발. 50마리 늘려준 뒤에 곱하기 3으로 가자. 여기 어디로 가야지? 나누기 2. 우와, 엄청 많이 생겼다. 벌써 158마리가 됐어. 이제 모기 박쥐로 가보자. 공격. 우와, 뭐야, 또 말라버렸잖아. 어서 채워서 흡혈박쥐를 뽑아보자. 이번에는 모기 3마리로 가자. 뭐야, 저 앞에 닭이 있어. 야, 닭을 피해 피해. 어서 가자. 곱하기 2. 우와, 벌써 216마리가 됐어. 와, 이번엔 장난 아니다. 공격. 미안 미안 미안요. 다 말라버렸네. 와, 흡혈박쥐 뽑았다. 이제 흡혈박쥐로 가보자. 오, 흡혈박쥐를 변신하니 더 멋있는데? 하나 더 늘려서 출발. 가자 가자. 40마리 늘려주고. 으아, 개구리다. 으아, 이게 뭐야, 엄청 줄었잖아. 더하기 80. 장애물 피해 피해. 이제 가자. 우와, 104마리로 출발. 흡혈박쥐 공격이다. 이번 단계도 성공. 우와, 이번에 보너스 레벨이야. 우와, 재밌겠다. 보너스 레벨 출발. 가자. 더하기 10. 우와, 바닥에 있는 피도 어서 먹자. 우와, 곱하기 3을 했더니 엄청 수가 많아졌어. 마지막으로 이야. 자, 이제 135마리로 간다. 모기들 냠냠냠. 우와, 이번에도 말라깨기가 되었다. 어, 이번에는 벌이 나왔어. 이번엔 흡혈벌로 시작. 아, 이게 뭐야, 스프레이잖아. 벌레 잡는 건가 봐. 어서 도망가자. 이번에 오른쪽으로 온다. 어서 왼쪽으로 도망가. 피했다 피했다. 으아, 좀 맞았어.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바짝 붙어서. 이야, 다 왔다. 이제 공격. 공격이다 공격. 우와, 이번 판도 깨또. 또 앞에 사람 있다. 흡혈벌로 일광욕하는 사람 공격. 어서 숫자를 늘려주자. 곱하기 2. 와, 점점 늘어나고 있다. 안돼, 엄청 줄었어. 안돼 안돼. 33마리. 그래도 공격하러 가자. 공격 공격. 이야, 땅! 이게 뭐야? 아, 뭐야 뭐야. 다시 가자 다시 가. 오, 이게 뭐야. 엄청 쉬워. 더하기로만 가면 돼. 야, 개구리 개구리 조심해. 우와, 아슬아슬하게 피했다. 이제 제대로 공격해볼까? 모두 모두 공격. 오, 점점 말라가고요. 이번에도 성공. 우와, 이게 뭐야? 엄청 큰 물고기야. 오잉, 이거 청새치 같은데? <laughs> 이번엔 청새치로 보너스 게임하러 가자. 으악, 청새치가 피를 빤다고. 가보자, 가보자. 장애물도 피하고. 더하기 40. 와, 많아졌다. 54마리의 청새치 공격이다. 공격하러 가자. 야, 이번에도 말라깽이로 변했어. 우와, 이번에는 보스 레벨 엄청 어려운가 봐. 에, 저 벌레 잡는 약을 피해서 가자. 으악, 약 뿌린다. 어서 오른쪽으로 가자. 이번엔 곱하기 30. 와, 엄청 늘어났다. 우와, 청새치가 1000마리가 넘어. 으아, 그런데 약에 닿잖아. 지금이라도 피해서 우와, 1100마리로 공격하러 가자. 우와, 청새치가 1000마리가 넘어. 이렇게 가뿐하게 이겼다. 이번엔 나비가 나왔어. 이번엔 흡혈나비인 건가? 흡혈나비로 공격 go go go. 처음부터 100마리 추가요. 으아, 장애물을 피해 피해. 이러다 닿겠어. 다행히 피했다. 300마리 더 추가해서 400마리로 공격. 우와, 흡혈나비 400마리 공격이다. 으악, 한 팔에 바글바글 달라붙었잖아. 이번에는 보너스 레벨 나비 힘을 보여주라고 가자. 출발하다 출발. 곱하기 2로. 으아, 이게 뭐야? 벌써 끝났잖아. 팅, 실패. 앞을 잘 보고 갔어야지. 다시 출발. 이번엔 조심조심. 장애물에 닿으면 안 돼. 곱하기 3으로 가자. 장애물 닿지 않게 조심조심. 우와, 거의 다 왔다. 96마리의 나비로 공격하자. 실례지만 나비 공격 나갑니다. 으악, 더 말라간다. 이번엔 새로운 아이템 주사기야. 주사기 공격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출발. 우선 100개 주사기를 추가하고. 우와, 벌써 200개다. 안 돼, 다시 줄었어. 주사기 숫자를 늘리자 늘려. 다 왔다. 110개의 주사기를 모아서 이제 공격. 으아, 주사기 엄청 많아. 으아, 죄송해요. 이번 아이템은 뭐지? 우주선같이 생겼는데? 아, 그런데 보스 레벨 조심조심해서 출발. 스프레이를 피해야 돼. 와, 안 돼, 나온다. 어서 피해. 다행히 피했다, 피했다. 다시 오른쪽으로 가자. 휴, 장애물도 피했고. 안 돼, 다시 오른쪽으로 가. 아슬아슬하게 도착했다. 78개의 귀요미 우주선으로 공격이다. 이 너무 귀여운데? 우와, 힘은 엄청 세다. 와, 이건 뭐야? 완전 무섭게 생겼어. 무슨 벌레지? 말벌인 건가? 흡혈 말벌로 이제 공격해 볼까? 와, 처음부터 150마리로 늘려주고요. 장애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난이도가 높은데. 으악, 이게 뭐야? 앞에 파리채가 있잖아. 다행히 다 살았다. 158마리 공격. 흡혈 말벌의 힘을 받아라. 우와, 이번 아이템은 비행기 타고 있는 모기잖아. 아, 비행기의 모기 진짜 웃긴다. 요 모기들은 좀 똑똑한 모기 같은데 얼마나 힘이 센지 보러 가보자. 으아, 파리채 조심조심. 히히, 멀로가 많이 줄었잖아. 지금부터라도 발치 닿지 않게. 우와, 곱하기 5로 가자. 와, 290마리로 늘었어. 우와, 비행기 탄 모기가 290마리. 으아, 팔에 다 달라붙었다. 이번에는 튜브 타고 있는 모기요. 우와, 비행기에 이어서 이번엔 튜브 탄 모기요. 튜브 모기단 공격. 곱하기 4로 가자. 와, 숫자 엄청 늘어났다. 다 빨간색밖에 안 남았잖아. 안 돼, 많이 줄었어. 이게 뭐야, 25마리밖에 안 남았어. 그래도 공격 끝! 당해버렸다. 튜브 모기단 이번엔 제대로 공격하자. 출발. 처음부터 숫자를 많이 많이 늘려야 돼. 으아, 파리채 피해 피해. 다행이다. 이제 장애물도 피했고, 으아, 파리채도 피해. 조심조심. 으아, 한 대 맞았어. 그래도 185마리. 이 공격. 우와, 파란 쪽에 엄청 달라붙었어. 이겼다. 우와, 이번 아이템은 새가 나왔어. 우와, 흡혈새인가봐. 어서 가보자. 출발. 처음부터 장애물 피하고. Oh yeah, 엄청 많이 늘어났다. 지금부터 더 줄지 않게 조심해야 돼. 와, 곱하기 5로 240마리로 늘었어. 와, 흡혈새 엄청 많이 늘었다. 이제 공격이다. 오이, 미안 미안 미안요. 와, 이번에는 보스 레벨이다. 좋아, 흡혈새의 힘을 보여주자고. 출발. 벌레 잡는 스프레이 피해서 도망가 도망가. 휴, 피했다. 이제 장애물을 피해야 돼. 어서 오른쪽으로 가자. 어서 가자 가자. 스프레이 피해. 이번에는 왼쪽으로 도망가야 돼. 거의 다 왔다. 안 돼. 33마리밖에 없어. 그래도 최강 흡혈새의 힘을 보여주라고. 우와, 이번 판도 없겠다. 와, 이번에도 새로운 모기야. 뭐야, 엄청 촐싹대잖아. 촐싹대는 모기들을 데리고 공격하러 가자. 먼저 50마리로 늘려주고, 우와, 파리채 피해 피해. 야, 장애물도 엄청 많아. 어서 가자. 곱하기 4로 늘려줬더니 232마리다. 휴, 다행히 도착. 이제 공격하러 가자. 흡혈새의 공격을 받아라. 와, 이번에도 이겼다. 와, 이번 게임 진짜 재밌다. 우리 다음엔 더 재밌는 게임 하자. 좋아.
다음에 또 놀러 올 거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뿌뿌.